시작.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태양계 리그 작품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나인주, 차하람입니다.
이한영, 박민수,
지금부터 한 달 동안 프로젝트를 하며 배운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태양계는 태양, 수성, 금성, 화성, 지구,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태양계 중 수성은 태양과 가장 가깝고 공기가 없어서 낮과 밤의 온도차가 태양계에서 가장 큽니다. 금성은 대기가 이산화탄소로 이루어져 태양에서 오는 열은 통과시키나 행성에서 반사되는 열은 빠져나가지 못해 태양계에서 가장 뜨거운 행성입니다. 화성은 반지름이 지구의 절반 정도로 작지만 지구와 가장 닮은 행성입니다. 화성 자전축이 기울어 사계절이 나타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목성은 태양처럼 태양의 밀도와 매우 비슷합니다. 이 까닭은 목성이 태양처럼 수소와 헬륨 기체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목성은 별이 되려다 크기가 작아서 행성이 된 천체입니다. 토성은 또렷한 고리를 덕분에 태양계의 보석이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고리는 토성의 위성 중 하나와 소행성이 충돌해 작은 조각으로 부서지며 고리가 만들어진 것으로 추측됩니다. 천왕성은 아름다운 푸른색을 띠는데 이것은 다른 행성인 토성과 목성보다 10배 많은 메탄가스 때문입니다. 해왕성은 목성의 대적점과 비슷한 흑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왕성 바깥에는 명왕성 소행성 134340이 돌고 있습니다. 태양계는 우리 은하 안에 속해 있는 무수히 많은 별들 중 하나입니다. 그 사이사이에는 성단과 성운이 있고 은하단이 있습니다. 은하단 역시 무수히 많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만든 작품은 <clears throat> 태양계 리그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야구장의 태양계 행성들이 각 표지선에 서 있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야구의 수비수의 수와 명왕성까지 합하여 태양계의 행성이 수가 같은 것을 이용하여 저희가 생각하는 중요한 표지선과 중요한 <clears throat> 크기 태양계 행성들을 짝을 지어서 분류하였습니다.
먼저 태양이 태양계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투수가 야구 수비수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여 투수 자리에 태양을 배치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목성이라고 생각하고 수비수 중에서는 포수가 투수 다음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하여 목성을 포수 자리에 배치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토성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야구 수비수 중에서는 유격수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여 유격수 자리에 토성을 배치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행성은 해왕성이라고 생각하고 야구 수비수는 삼루수라고 생각하여 해왕성을 삼루수 수비수 자리에 배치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2루수에는 천왕성, 1루수에는 지구를 배치하였습니다. 그리고 크기가 비슷한 작은 행성들 수성, 금성, 화성들은 외야수 자리에 배치하였습니다.
또 태양계 리그의 관객은 뒤에 있는 흰색 알갱이입니다. 관객들은 이 우주에 있는 태양계 행성 이외의 다른 별들을 관객으로 표현했습니다. 실제로 이 우주에는 별이 지구의 모래알 수보다 많지만 그만큼 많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팀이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느낀 점과 알게 된 점을 태양계도 매우 크긴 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그 태양계도 우주에 비해서는 먼지 정도의 크기도 안 될 정도였다는 것입니다. 또 우주에는 엄청나게 많은 별들이 있다는 것과 그 별들은 지구에 있는 모래알의 개수보다 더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태양은 우리에게 빛과 열을 주고 우리는 그것들을 사용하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태양은 매우 소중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여러 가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매우 의미 있었고 즐거웠던 프로젝트였던 것 같습니다.